자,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받으실 분은 리호크님입니다. 참고로 프로듀스 나비단은 제가 방송 중일 때 오셔가지고 후원 10,000원을 쏘시면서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아무래도 이게 유료 컨텐츠다 보니까 돈을 주고서라도 피드백 받으실 분들만 신청하시는 걸 권장드려요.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까요? 회법, 격조 폭발식, 이벤트 버프, 영약, 실업까지 해가지고 초월 레벨 2067의 HP가 219만. 데미지 한번 볼까요? 레전드 2 기준으로 오야, 7억대까지 뜬다. 자, 그럼 이분은 여기서 어떤 걸 더 바꿔야 되고 어떤 걸 바꿔야 되는지 한번 봅시다. 일단 장비창이에요. 악몽이도 38대 75, 파라오참 풀강 2호, 환수토템 28강, 순결, 성소, 신목 세트네요. 여기에 악몽 정명석에다가 5 디테일 세트네요. 자, 일단 첫번째, 님 피통이 좀 부족하다는 생각 안 해봤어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이것 때문이에요. All stat plus를 너무 낮게 맞췄어요. 저는 무조건 all stat plus 18,000 이상 맞추라 해요. 18,000도 다른 장비에서는 0이라는 수치라고 생각하라 해요. 한마디로요, all stat plus는 되게 높게 하라는 소리입니다. 최소 데미지를 낮추면서 all stat plus를 좀 많이 높여봐요. All stat 퍼센트는 이 선 유지하시고요. 그거 말고는 다른 뒤틀은 잘 맞췄어요. 이것만 맞춰. 그러고서도 피통이 부족하다 판단되시면 귀걸이 반지 공허로 바꿔요. 근데 내가 보기엔 이것만 바꿔도 님 피통 걱정 많이 덜 거야. 그리고 악몽 무기는 수치 애매한 거 낄 바에는 차라리 나락 무기 풀강을 끼세요. 왜냐면요, 나락 무기 풀강이요, 악몽 무기 한 1강 2강급이에요. 근데 나락 무기가 악몽 무기에 비해서 훨씬 더 싸잖아. 악몽 무기는 그래가지고 나락 무기 대충 끼다가 이제 수치 좋은 걸로 넘어가는 형식으로 하는 게 베스트인데, 수치가 별로인 걸로 넘어갔다? 이거는 이거대로 악몽 무기로 바로 넘어갔을 때 메리트를 없애버리는 거예요. 아, 이거 직작이라 임시로 해놓은 거라고요? 임시로 해놓은 거라면요, 빨리 좋은 걸로 맞추시길 바래요. 물론 2도라서 좀 비싸긴 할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긴 하겠지만 노광 낄 거면 수치 무조건 줘야 돼요. 그 다음 패션 보겠습니다. 아플참 풀강, 탱구토템 91강, 길드 귀걸이 5강, 위대한 탑 루비 반지, 신묘 스타킹, 도전안경 16강, 아스마왕조 10강. 전체적으로 잘해두셨네요. 이거 꾸준히 강화하시고, 이거 같은 경우는 뭐 강화 쫄리겠지만 나중에 좀 많이 길드코인 좀 많이 모으고 강화 도전해보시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나중에 돈 많을 때 이어서 강화하시면 되고, 그러시면 돼요. 그 다음 특수, 잔상 풀강, 나침반, 카드, A열쇠 9강, 악몽교봉 2옵, 이면목걸이 3옵, 제피로스 스티커 1옵, 녹스왕자 벨트 2옵, 황후브로치 4강 2옵, 강인한 하하 배지 29강, 수풀 배지 풀강 1옵, 레테 적연 배지 2강 1옵, 이면의 두 번째, 네 번째 배지 2강 2옵, 그 다음에 미지의 별 배지 55레벨. 와, 야, 마법력, 근력 둘 다 2800 이상이다. 이거 둘 다 저렇게 박은 사람 처음 봐.
아니 보통은 한쪽이 별로거나 평균 순이거든. 둘 다 잘 됐네? 일단 님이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요, 1번 3번 바꾸는 거예요. 1번 같은 경우는요, 왜 원업인지 모르겠습니다. 거기에다가 2강까지 하셨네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하나 살 돈 만들어 두시고 살만한 아이템 하나 찾아보신 다음에 이거를 all stat 작을 해보세요. 그리고 무공이나 all stat 둘 중에 하나 13작을 해봐요. 뭐 그거 쫄리면 그냥 10대 10작 해가지고 일단은 껴놓고 나중에 바꾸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바꾸셔야겠죠? 그리고 님 돈에 좀 여유 좀 있으시면 요거 인챈트 좀 해주세요. 저항력 빼고 나머지 다 19작까지. 그거 말고는 이제 수치를 더 높이던 강화를 더 하시던 뭐 판단을 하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gem, 파라오 gem 세트, 길드 gem 세트, 조엔 리리 진호, 조엔 리리 진호, 아가슈라 악몽 gem. 대체 뭔 사연이 있길래 이것도 1강이 돼 있지? 일단 님이 먼저 하실 거는요, 길드 gem 작할 거, 그리고 악몽 gem 작할 거네요. 그리고 웬만하면 푸른 gem들은 백 어택 된 걸로 맞추시는 게 좋고요. 이거는 좀 생각을 해보세요. 투업을 할지 그냥 이대로 할지. 이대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서 1번 gem들 마법학원 gem으로 바꿀 생각 해보세요. 근데 님이 아셔야 될 게 마법학원 gem 자체가 다른 상위 호환 gem이 나올 확률이 좀 높아요. 다른 상위 호환 gem 나올 뭐 기간이 거의 2달 정도 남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건 급하게 안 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이렇게까지 하셨으면 이제 관통 13작, 근력 퍼센트 13작, 최대 데미지, 크리티컬 데미지, 최소 데미지 13작 이런 거 노려보시고요. 그게 아니라면 요거랑 요거 4번 gem이랑 5번 gem 강화 요거 생각해보세요. 이거 둘 다 하셨으면 이제 나머지 13작 하시는 식으로 하시면 돼요. 암튼 뭐 장비는 여기까지 보고 그 다음에 업적 보겠습니다. 업적렙 21이면 잘하셨어요. 22랭크는 천천히 하세요. 급할 필요 없어요. 그 다음 도감 701개, 277개, 13개. 뭐 잘하셨네요. 여기서 이제 나중에 좀 돈의 여유가 많이 생기잖아요. 다른 거 다 맞추고. 그렇게 됐으면요, 이제 한정 판매 기간 때마다 요것들 풀리거든요. 요것들 이제 나중에 준비하시면 돼요. 그 다음 평판. 잘하고 계시네요. 이렇게 계속 꾸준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룬. 일단 1tier 룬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박히긴 했어요. 그래가지고 많이 쓸만한 룬이긴 한데 이거 제외하고 나머지가 딜에 영향이 적은 거, 그리고 딜에 영향이 없는 거 이렇게라서요. 나중에 돌리긴 해야 되는데요. 지금은 이 상태로 냅둬요. 아주 먼 미래에 바꾸세요. 왜냐면요, 일단 님 leveling하고 평판 올려야 되잖아. 거기에 쾌보업 중요합니다. 쾌보업 올라가서 오히려 이득이고요. 지금 님 피통 필요하잖아. 피통 필요한 시점에서 이게 있다? 도움이 좀 됩니다. 그래가지고 한 초월 레벨 5000 이상 6000 이상일 때 한 500억 이상 투자해가지고 돌려봐요. 그 다음에 초월. 일단 첫 번째, 지금 님 이거 찍는 거 아니에요. 이거 내려요. 관통 마이너스 댐감 퍼센트는 무조건 배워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세 번째, 님 지금 영약이랑 격적폭파식 실험 먹고 크박이 68이에요. 크박이 꽤나 높으시단 말이야? 그럼 이걸 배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스킬 포인트를 여기서 떨구겠어요.
아니다, 여기서 떨궈야겠다. 이렇게 하는 게 낫겠네. 이 상태로 지내시다가 레벨업 하시면 최소 데미지 계속 찍어주시고, 다 찍으셨으면 좀 이거 고민해봐요. 안 배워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배워요. 만약에 님이 피통에 여유가 없으면 이거 두 개는 나중에 배우시고, 그 다음에 찍을 게 여기에요. 그 다음 각인 뭐 잘하셨네요. 그 다음 memorial 님 거 안 떴죠? 꾸준히 님 거 띄우시면 되겠네요. 세트 효과 같은 경우는 님이 인피니티 쓰면 인피니티 띄우시고요. 아니라면 스킬 데미지 합쳐서 20%나 30% 이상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리스 세트 효과 같은 경우는 S등급이 떴는데 수치가 좀 낮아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거 돌리긴 해야 될 텐데 이리스 memorial 한 몇천 개 모은 다음에 돌리세요. 없는 거보단 그래도 있는 게 낫잖아요. 그리고 무행 기본 베이스는 잘 돼 있어요. 세트 효과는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일단은 냅둬요. 레비 같은 경우에는 딜의 영향 낮은 것들 있잖아요. 요런 거 돌려버려요. 그 다음에 세트 효과 이대로 두세요. 잘 나왔네요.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는 초월 memorial이 잘 안 돼 있으면 일단 냅둬야 되는 거예요. 초월 memorial 기본 베이스 잘 돼 있고 세트 효과 잘 돼 있고 여기 돌리시면 되겠네요 라고 하는데 초월 랩 433만 더 올리면 이거 열리죠? 일단 더 모아두시다가요. 이거 열리면 다 배우시고 그 다음에 기본 베이스 맞추시고 이쪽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쪽도 돈에 여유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소환수 뭐 꾸준히 잘 성장 중이시네요. 계속해서 성장시키면 돼요. 그 다음에 상태창입니다. 근력 재분배 하셨고 타이틀 좋은 거 끼고 계시고, 그 다음에 스킬 트리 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망각 왜 안 배웠어요? 두 번째, 스피릿은 왜 2 배웠어요? 그리고 세 번째, 댐감 왜 안 배웠어요? 댐감은 kiting 위주의 플레이라서 내려놨어요. 망각은 몰라도 이거는 무조건 마스터예요. 차라리 체력보다 더 우선으로 하세요. 왜냐면요, 스킬 트리에서 오는 댐감은요 효율이 되게 좋은 편이에요. 그리고 님이 kiting 위주의 플레이를 한댔잖아. 보스맵에서 kiting 위주 가능해요? 안 될 거야. 무조건 배워줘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mastery 떨군 다음에 배우시는 거 권장드려요. 그리고 웬만하면 이거 상의만 바꾸면 피통에 좀 여유 생길 거예요. 이것도 좀 내리고 이거 배워주시고, 그리고 이거 관통 좀 떨구는 거 가지고 관통 1% 안 떨어질 거거든요. 스초한 다음에 관통 이거 좀 찍어봐요. 그리고 딱 1 올라가는 수준에서 멈추고 나머지 댐감 찍어줘요. 그 다음 특성입니다. 뭐 잘 찍어놨죠? 그 다음에 엘리 스킬 뭐 신경 좀 많이 써주셨네요. 나머지 다 천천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기간제, 길드가오, 쾌범, 나는 장인이다, 스타일, 경험의 스킬. 세레스의 가오가 없으시네요. 님 지금 피통이 좀 필요한 시기니까 웬만하면 세레스의 가오 기간제 스킬도 따주시는 게 좋아요. 그거 있는 거 없는 거 은근 탱킹 차이 큽니다. 피통도 피통이지만 댐감까지 있어요. 그 다음에 초인 6등급 가실 차례네요. 이제 역각했다. 힘내요.
그 다음에 애완동물 보겠습니다. 일단 잠재력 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잠재력 빼고 관통력 떨어지면 껴야 되지만요, 만약에 안 떨어지잖아요. 그럼 빼요. 안 낀 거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자리에 이거 넣겠습니다. 이거 말고는 제가 더 손대드릴 게 없네요. 만약에 여기서 잠재력 더 좋은 거 띄워가지고 뭘 바꾼다 하시면요, 이거부터 바꿔요. 넣을 게 없어서 그냥 이거 넣은 거니까요. 그리고 더 바꾼다면 이제 요거 바꾸셔야겠죠? 그 다음에가 이거겠고, 그 다음에 메인 펫 인챈트 같은 경우에는 체력 재분배해서 1000 이상, 최대 데미지 재분배해가지고 50 이상 하면서 겸사겸사 근력도 더 높일 거면 높여요. 뭐 이대로 냅둬도 상관없고요. 그리고 펫은 좀 웬만한 거 대다수 있으시니까 풀려가지고 싸지는 펫들 위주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까지. 더 궁금하신 거 있나요? 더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니까 총평하겠습니다. 님은 지금 딜에 비해서 피통이 좀 많이 낮거든요? 님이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kiting 플레이 뭐 위주로 한다라고 생각하셔서 피통보단 딜에 좀 힘을 주신 것 같은데, 그래도 보스맵 쪽이나 아니면 kiting하기 버거운 애들 좀 생각하셔가지고 피통을 더 늘리는 걸 권장드려요. 근데 내가 보기엔 이것만 제대로 맞춰도 피통 한 20만 막 이렇게 오를 것 같거든? 그래가지고 피통 걱정 솔직히 말해서 이것만 바꿔도 좀 많이 덜 거예요. 그래도 피통 부족하면 귀걸이 반지 공어로 뭐 피통 필요할 때마다 swap하면서 다니시거나 아니면 제가 아까 알려드린 것들 좀 사시면서 피통 늘리시면 됩니다. 근데 아무리 그래도 초월렙 2067이야. 2067인데 피통 이 정도면 뭐 그럭저럭이고 데미지 그 정도 된다? 뭐 잘 뜨는 거예요. 전 개인적으로 A등급 드리겠습니다. 되게 잘한 건 사실이잖아. 앞으로 꾸준히 제가 드린 피드백 바탕으로 계속해서 스펙 올려봐요. 그러면 여기까지입니다.